들어줄 테니 어서 덤벼봐라.
위험해!
아, 이런 근육만두가 던진 돌이 완전히 가루가 되어 이리저리 흩어져 버리는군요.
<laughs> 자, 너도 가루가 되어 사라져버려라.
가젤맨!
아니!
야, 갑자기 체크메이트가 대결에 끼어듭니다.
체크메이트!
미쳤어, 무슨 짓이야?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키려는 거야.
뭐라고?
그건 바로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다.
체크메이트.
나도 원래는 너 같은 악의 초인이었지만 정의의 초인들과 싸우면서 그동안 몰랐던 많은 것을 배웠다. 우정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사랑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 건지. 그걸 짓밟는 녀석들은 내가 용서하지 않는다. 아!
웃기지 마. 포동포동 프로펠러!
체스피스 변신!
받아라!
좋아! 체스피스 변신! 나이트!
그 무서운 기술을 쓰려고!
승마 장애물 밟기! 네, 포동포동맨의 포동포동 프로펠러가 힘없이 멈춥니다. 너희들은 정정당당이라는 말의 뜻도 모르는 바보들이냐?
시끄러워! 남의 결투에 끼어든 주제에 무슨 말이 많아!
이런 난장판이 무슨 결투냐?
왜 쓸데없이 끼어들고 그래?